초음파상에서 물혹은 새까맣게 보여요. 물혹의 벽을 관찰할 때 그 물혹 내측 안쪽으로 자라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. 이제 안쪽으로 좀 돌기같이 자라나온 게 있으면 좀 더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. 돌기가 안쪽으로 자라나오나. 초음파에서 물혹은 새까맣게 보인다. 내측 벽에서 내측으로 자라나온 돌기가 있는지 확인하는 건 중요한 거고요. 이 고형물이 이렇게 새까만 색이 아니고요. 여러 가지 색깔이 혼합돼 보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혈관이 내측으로는 안 지나가는 게 확인되는 게 중요하죠.
난소에 혹이 있을 때 혈류를 이용해요. 이제 혈류를 이용하는 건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물혹 같은 경우는 절대로 좀 놓칠 수가 없는데, 이게 살혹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조직과 비슷하게 보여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게 주변의 조직 장들은 막 움직이잖아요. 이 덩어리가 희미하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장들이랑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장들은 막 움직여요. 그런데 종괴가 있는 것은 딱 고정돼 있어요. 진단에서 놓치지 않은 중요한 키포인트예요. 그런데 우리가 요즘에는 또 양성인지 악성도를 구분하는 것 중에서 뭐가 있냐면 혈류를 띄워봐요. 혈류를 딱 띄워보면 혈관이 안쪽에는 잘 안 나타나요. 쉽게 말하면 혹의 그 표면에만 혈류가 보이고요. 내측에서는 잘 안 보여요. 그런데 이제 이게 고형물이면서 쉽게 말하면 깜장색이 아니라 회색을 띠면서 안에 색깔이 다양하고 또한 이 혈관이 안쪽으로 막 들어가, 이 안으로. 그러면 수술을 하더라도 개인병원에서 안 해요. 왜냐하면 혹시 난소의 이 종괴가 나쁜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이것이 양성인지 악성인지 굉장히 많은 검사를 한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하게 돼요. 그런데 이렇게 딱 봤을 때 혈관이 이 안쪽으로 안 들어가잖아요. 혈관의 분포가 주로 이 혹의 주변 부위에서만 나타나요. 이 안으로. 그렇지만 이 혈류가 안에서 보이면 좀 나쁜 혹일 가능성들이 많죠. 이게 중요한 소견이에요. 초음파에서 물혹은 새까맣게 보이지만 물혹이 아니라 이제 딱딱한 고형물인 경우에는 그냥 새까맣게 안 보여요. 좀 더 회색으로 보이고 여러 가지 색깔로 보이죠. 이제 그 내용물이 여러 가지가 혼합돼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. 혈류를 확인했을 때 종괴, 혹 안으로 혈류가 안 들어간다.
바깥쪽에서만 혈류를 볼 수 있는 소견이면 아, 이건 나쁜 건 아니겠구나 하는, 이게 다는 아니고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.
혈관을 띄워봤을 때 수축할 때 혈관의 압력이 올라가고요. 이완기 때도 여전히 압력이 높게 올라가면 종기에서 양성보다는 악성을 좀 더 시사하는 소견이에요. 그렇다고 이 소견으로 악성혹이라고 난소암이라고 확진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혈류를 관찰해서 수축할 때 혈류가 올라가고 이완기 때도 혈류가 같이 올라가요. 근데 이것으로서 악성도를 확진하는 소견은 아니지만 참고하는 소견입니다. 그래프는 지금 띄어진 대로 수축할 때 올라가고 이완할 때도 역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저항값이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난소의 악성도랑 양성혹인 것을 구분하는 중요한 소견이에요.